개 신기해.
말보다는 행동이지.
어디다?
아, 여기 대리석 써봐.
아쿠아 rappelling 한다.
Op four located a bomb. Protect it.
방부 싹 가능. 왜요 왜요?
아쿠아 아쿠아.
아쿠아 아쿠아 아쿠아. 아, 선 넘네.
흰게 들어.
글비 컷이야. 어? 디퓨저 다운, 디퓨저 다운. 아쿠아 밖에.
먼저 봐줘야 돼. 흰개 봐줘.
도깨비 있구나.
물담배 둘이야. 물담배 둘이야, 봤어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올라왔어, 지금 올라왔어.
도깨비 컷, 도깨비 컷.
핑핑은 좋게야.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라스트 애쉬, 라스트 애쉬, 라스트 애쉬.
애쉬 어디야?
아까는 물담배 계단 에이졌어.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야? 에이스는 브이아이피. 침실에 있네, 침실.
있어, 있어.
아, 월샷으로 맞춰놨어.
예.
어, 살리자.
<laughs>
어, 저기 왜 저렇게 더러워?
Trapdoor 막고 오실 분 없으면 선착순 도매님 한 명 갔다 오세요 빨리.
Op four has located a bomb.
Trapdoor 막아주세요.
막고 있는데요.
아, 그러면 잘했어요. 참 잘했어요.
Ten seconds to insertion. Op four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assault. Five seconds to insertion.
아, 공사 어떡하냐, 귀찮아 죽겠네.
Op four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hostile action.
한 개만 뿌리고 주고 가면 되는 건데. 에휴.
뭐, 나 로테오름 뚫었어.
귀찮아가지고 진짜. 아이. 비라도 좀 도와주고 돕고 사는 거지.
자, 뒤지게 패고 싶다.
<laughs> 뒤지고 패고 싶다 뭐야. 민 나한테만 취급 너무한 거 아니야?
오케이.
취급 나한테만 너무한 거 아니야? 왜 그래? 음, 변했어.
둘 잘랐어.
오세요.
어, 얘네 뭐야? 왜 여기? 어, 흰개 내려와봐요. 그러면 흰개. 얘네 여기 다 있어. 아니, 로비 계단으로 올라가봐.
얘네 진짜 다 한 번에 다닌다.
Op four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랭크?
Op four last stop standing.
에피님 죽지 마요. 저 살려주세요.
뭐 이제 캠을 가는 거야?
피좀. 어?
어, 썼는데? 딱 맞게 썼는데? 파란불도 들어왔는데? 썼는데? 이제 없어.
어?
아, 이제 없어.
하하, 살았다.
Hostiles eliminated.
어!
그리코님 그쪽에서 드론 굴러오긴 했어요.
거기서 레펠 소리가 나긴 했어요.
오케이, 슬래지 컷.
Bomb located by Op four.
어? 없으면 여기다 쓰지 뭐.
고독은 침실방에 깔아놨어. 오, nice.
Has located a bomb.
혹시 보여주나? 오.
내가 일부러 밖에서 닫으려고 했는데.
You must protect your bombs from being defused by Op four.
잡았다.
뭐임? 버그임?
어? 디퓨저 다운인데? 애쉬 죽은 거야. 그리고
Be advised, Op four has located a bomb.
어, 없는데 여기? 여기는 뭐? 하이? 하이야? 누나 그거 맞아?
큰 창 밖에 있어. 큰 창 밖에 있어.
아, 누나 갑자기 나 있는데 그 창문을 부쉈어. 이거 맞아?
쟤 왜 머리밖에 안 보이는데 왜 안 죽냐? 피 튀겼는데. 망게임.
한 명 부상. 잡았어.
어, 제대로 앉아.
한 명 큰 타 쪽이고 한 명은 그럼.
다 진입, 다 인했어요. 씨포가 없네.
Op four has located a bomb.
보이네 저게 얼굴이?
잡았어.
Op four last stop standing.
아마루. Nice.
디퓨저 다운이야. 디퓨저 다운.
아마루.
정말 타워에 아마로 있거든?
운반저지거든?
오. 아마로 죽었고요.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쟤는 뭐 하는 거지? 아, 있다. 이 층에 올라와 있다.
Nice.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리바이스 청바지 유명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리바이스인 줄 몰라가지고 아이고 아파.
그때 레비스. 난 들었지롱.
그러니까 그게 미국에서 아, 그 오래 살았던 프랑스 사람들, 아이티 사람들.
어, 뭐야?
한지가 달라요. 에? 왜 죽었어?
어디였어요?
서로 일 초 동안 눈 마주치다 쳤어.
뚜뚜루뚜 노래가 순간 울려 퍼졌구만.
뭐야, 오른쪽이었네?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Five seconds to insertion. Op four has located a bomb.
Nice.
애쉬 컷이야.
얘네 뒤 왔는데? 아니 왔는데?
들어와 있는데.
아니 아무도 안 봐, 왜 뒤를.
아무도 뒤를 안 봐. <laughs> 들어와 있는데.
아, 이걸 왜 들어오게 하냐 이거. 개피 반피?
아, 다 죽였어. 다 죽였어. 애쉬가 다 죽였어. 와, 역시 이래야 레식이지. 아무도 뒤로 안 봐주는 이 소중함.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근데 이거 이긴다고?
프로스트가 좀 잘하는데?
잘해주네.
응, 프로스트 잘해준다.
One friendly remaining.
죽었네.
썰라지 마, 썰라지 마, 썰라지 마. 아, 이거 피, 아야, 핑 찍지 마, 핑 찍지 마, 핑 찍지 마. 아, 큰일 났네, 들겠네. 응, 글로 돌자, 글로 돌자. Nice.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드론 들어왔어.
아이고.
아?
와, 친구.
썰라이즈 바 블리츠. 썰라이즈 바. 썰라이즈 바. 썰라이즈 바.
거기 복도 계단 그쪽 돼지 죽은 쪽에 온다. 계속.
계단.
한 명 더, 한 명 더. 조피아 있어, 조피아.
아이고, 불치다. 도망갔다.
컷. 못 만져지.
왜 왜, 아, 씨발, 나 왜 붙었니?
까비. 저는 복도에 누워있어요. 누워있어 버려. 아, 무섭다.
아이씨. 타이밍 너무 안 좋았다. Nice.
아이, 맛있지.
Enemy drone
선물.
컷. 조피아 잡은 것 같은데? 애쉬인가? 조피아인가?
어, 일 등 잡았다. 할만하다, 이번 판.
Nice.
어, 씨, 아니야.
할만하다며.
아, 밖에 아니야.
주방에 캠.
거기 아니야. 영, 저쪽 넘어가야 돼. 펜트 넘어가야 돼. 저기 치면. 그래.
컷.
여기 droning.
라이언
여기 들어갔어.
썬바에 둘?
응. 보이는 건 선파이 둘이야. 불바 조심.
무섭잖아.
여기 온다. 일 층 복도 쪽으로.
카피탕이다, last. 셋 다 선바.
Enemy scan incoming. Starting the clock.
들어간다. 여기. 여기. 여기.
어, 디퓨저 다운, 디퓨저 다운. Nice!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노마드 있다 이거.
야, 들리줬다 압수.
못 만져지.
어.
이제 빡게임
제 상대 삼 번 pick이 돌린대요.
Last 이하나?
온다, 못 죽겠다.
어, 못 잡았어.
좁혀 좁혀 계단. Blue blue 계단.
Nice, nice, nice.
아싸.
들어왔어요.
들어왔다. Nice.
운반저지. 운반저지 있어 있어.
여기 봐라.
어, 저거 어디지?
컷.
쌍파에 아직도 있어요.
Nice! 히바나 컷이야.
레전드네.
와, 이게 될 줄 몰랐네.
불바 앞에 조피아 있는데?
조피아 피오. 아, 이거 도민 잡으러 가겠다. 조피아.
아, 나 죽, 나 죽겠다.
Last op standing.
Last 조피아.
Nice!
도미 안 죽었누.
제로 야바에 놓은 내 미라고 올게.
자러 갈게요. 여섯 시
잘자.
바이바이.
옛날엔 디코에 연결 끊기 가는 같은 기능. 어, 씨발! 네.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four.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뭐, 얘 언제 들어왔어?
에반비. 쌈 싸먹히는 중.
아쿠아, 아쿠아, 아쿠아에 애쉬 들어왔어. 아, 애쉬도 있어 거기.
아니,
Op four is defusing a bomb. You need to disable their
난 동준이를 믿어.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Defuser located. Disable it.
와, 해체하자.
와, 이겼다.
뭐야, 뭐야.
<laughs>